여기는 개코 원숭이. 저 인사해야지.
안녕.
앞에 있다, 여기 바로 앞에, 코앞에. 엄마.
왜 이렇게 좁게 있어?
응? 그거 불쌍하지?
응.
갇혔어.
엄청 많이 있으니까 왜 이렇게.
원래 개코 원숭이는 집단 생활해. 많어. 그래서. 응? 얘네는 털갈이 안 하네. 저기 털갈이 한다.
왜?
제가 왕이네.
어디 들어가?
어? 얘가 왜 저기 앞에. 저 앞에 보이지? 털갈이 반응해.
저기.
제가 왕인 것 같아. 딱 보니까 서열이 제일 높은 것 같아. 얘가. 응? 심심하겠다. 여기 모였네?
뭐야?
여기 앞에 있다. 안녕.
음.
얘가 개코 원숭이. 얘네 몇 년 살아? 제가 한번 가보자. 몇 년 살아? 일로 와봐.
뻥이고 나
아, 개코 원숭이가 아니라 망토 원숭이. 망토 원숭이. 엄마? 어이, 이 잠지 보인다, 잠지. 대박. 징그러. <laughs>
왜?
응?
왜? 뭐가 징그러?
제 고추 내밀었잖아, 지금.
아이, 고추.
고추 안 보여?
응.
저기 앞에 고추.
고추, 아, 그러네. 고추 싸고 있어? 식 싸고 있어?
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
그럼 쟤가 왕이야?
쟤도 서열이 높은 것 같다.
쟤?
어. 야.
와, 왜?
똥도 쌌어.
똥 무섭다.
똥 싼다, 똥. 더러. 똥 싼다, 똥. 저 똥이다, 똥. 똥 쌌어. 얘네가 망토 원숭이, 망토. 응? 저기도 털갈이 하네?
안녕히.
저기도 이제 반대로 제가 털갈이 해주네?
아니, 저기 봐봐. 저 뭐 하고 있냐? 뭐 털어주고 있네, 몸에. 봤어?
그러네. 서로 해주네, 서로.
뭐 털어주고 있지?
저기.
응. 애긴가 봐. 자기 애긴가 봐.
걔가 왕이 아니야? 어?
가자.
아니, 쟤 왕이 아니냐고, 나무도, 나무.
모르겠어, 누가 왕인지.
그래? 아.
너무 많아.
저기도 털갈이 하네. 서로 해주는 거야, 서로.
사슴도 먹은다고?
얘네가 무슨 원숭이? 망토 원숭이.